안녕하세요. 영블리의 영어 블로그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는 take off를 한번 이, 이야기해 드리려고 해요. Take off가 뭐 익숙하다, 어, 이거 뭐 별거 있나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Take off가 일단 phrasal verb, 동사구죠. 영어의 동사구가 워낙에 많고 phrasal verb 사전도 있고 phrasal verb 앱도 있고, 네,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윈피키드를 읽고 있는데 와, 동사구가 정말 많아요. 네, 사전 찾기 바쁩니다. 자, 그래서 비비씨 Learning English의 Take Off가 나왔었는데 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이렇게 비행기가 이륙하다 또는 옷을 벗다 말고 다른 뜻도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을 보실 때 어, 목적어가 사람이 나오는 경우, 사물이 나오는 경우 또는 목적어가 없는 것, 네, 이렇게 잘 보셔야 돼요. 자, 먼저 첫 번째는 take off가 이런 뜻이 있어요. 재미로 누구를 흉내내다. 동의어로는 impersonate가 있는데요. 예문을 보시면 He's very good at taking people off. He's very good at taking people off. 그 사람은 사람들 흉내 내는 걸 어우 정말 잘해. 우리 be good at 하면 뭐뭐를 잘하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예문 He's very good at taking people off. 네, 오늘 문장이 몇 개 없어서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예문은요. 우리가 네, 알고 있었던 표현이죠. 이륙하다, take off. 자, our flight finally took off after a two-hour delay. Our flight, 네, 우리 비행기죠. 우리가 탈 비행기가 finally, 마침내 took off, 이륙했습니다. After a two-hour delay, after a two-hour delay, 두 시간 연착 후에 마침내 이륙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take off를 워낙에 알고 계시니까 어, 추가로 알고 계셨으면 하는 건 바로 이거예요. two-hour delay. two hour 어렵지도 않은데 뭘 알아 하실 텐데요. 자, 두 시간. 여기서 two hour는요, delay를 수식하는 형용사처럼 쓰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럴 때 바로 이 하이픈이 중요합니다. 하이픈. two hour 사이에 하이픈. 예를 들어서 어, 저희 딸이 아홉 살이에요 하면 영어로 My daughter is nine years old 하시면 되죠. 자, 그런데 아, 제가 아홉 살짜리 딸이 있어요 하실 때 I have a nine hyphen year hyphen old daughter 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 바로 이거랑 똑같은 거죠. I have a nine-year-old daughter. 네. 자, 그래서 요 이렇게 하이픈을 이용해서 하는 거 여러분들 사실 은근히 많이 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탄 비행기가 두 시간 연착되고 마침내 이륙했습니다. 영어로 Our flight finally took off after a two-hour delay 했습니다. 자, 세 번째도 여러분 알고 계신 거죠? 옷을 벗다. 자, 예문을 보시면 When he came in, 그 사람이 들어왔을 때 he took his jacket off. Took his jacket off 또는 took off his jacket 하셔도 되죠. Took off his jacket도 좋고요. Took his jacket off 하셔도 좋습니다. When he came in, 들어왔을 때 he took his jacket off 또는 he took off his jacket 하셔도 됩니다. 자, 네 번째가 바로 어, 이런 게 있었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기를 얻다, 유행하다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I never thought, 저는 생각 못했어요. Social media would take off. 네, 소셜 미디어 우리가 뭐 많이 쓰죠. 뭐 카카오톡, 그다음에 인스타 이런 거 다 소셜 미디어죠. I never thought, 생각 못했어요. Social media would take off. 소셜 미디어가 그렇게 인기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I guess, 어, 제가 추측하건대 I couldn't have been more wrong. I couldn't have been more wrong. 자, 이걸 직역했을 때 couldn't have been more wrong. 더 틀릴 수가 없었을 거다. 즉, 아이고, 진짜 잘 못 맞추네요. 이런 얘기죠. I never thought social media would take off. 소셜 미디어가 그렇게 인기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I guess I couldn't have been more wrong. 아이고, 어쩜 저는 못 맞춰도 그렇게 못 맞히나요? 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섯 번째. 어, 이번에는 take off가 누구를 떠나게 하다, 나가게 하다. 목적어는 당연히 사람이 오는데요. He wasn't playing well. 잘 못했어요. So, 그래서 the manager, 매니저가 took him off after thirty minutes. 삼십 분 후에 그 사람을 음, 떠나게 했어요. 나가게 했어요. 너무 못하니까 뺀 거죠. 네. He wasn't playing well, so the manager took him off after thirty minutes 했습니다.
자, 육 번은 서둘러 떠나다. 네, 이거는 살짝 그래도 어, 충분히 이런 의미로 쓰일 수 있겠다 싶어요. Crumbs 하면은 어머나 이런 뜻이에요. Is that the time? Is that the time? 시간이 벌써 그래요? I've got to take off. I've got to 하면 뭐 I have to를 이렇게 spoken English에서, English에서 많이 쓰는 거죠. I've got to take off. 아이고, 어서 가야겠네요. 라는 얘기죠. Crumbs, 어머나. Is that the time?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어요? I've got to take off. 어서 가야겠어요. 자, 마지막이고요. 이것도 조금 익숙해요. 쉬다. 네, I'm not feeling very well. 네, 이 feel 느끼다에 이제 well이 나왔는데요. 여기서 well은요, 여러분, 뭔가를 잘하다의 잘. 우리 아까 여기서 잘. 부사. 그런데 칠 번의 well은요, 부사 아니에요, 여러분. 형용사로 어, 건강 상태가 좋은, 건강한입니다. I'm not feeling very well. 음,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 바로 이거죠. I'm not feeling very well. I think I have to. I think I will. 네, 미래네요. I think I'll have to take the day off. Take the day off 하면은 하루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라는 얘기죠. 자, 어, 칠 번까지 의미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기존에 알고 계셨던 거, 네, 단언컨대 이륙하다 알고 계셨을 거고, 옷을 벗다 알고 계셨을 거고, 네, 이거 칠 번도 쉬다 알고 계셨을 것 같고요. 나머지 중에서 특히나, 음, 네, 인기 없다. 저는 요게 꼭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Take off, 어, 사전 한번 더 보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어, 영블리의 영어 블로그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